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빅사모 가족분들과 함께 감사를 만들어가는 문화 빅마우스 빅장과 함께하는 빅마우스TV 감사일기 문화 오늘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일기가 361일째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곧 1년이 되어갑니다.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최고 짱짱짱이십니다. 빅마우스의 감사일기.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수요일, 마음을 열고 감사의 순간들을 적어봅니다. 아침 일찍 눈을 뜨고 건강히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건강 and 뷰티 한경대학교 생명공학 박사님과 헤어아트 전공이신 이서정 교수님 함께 라이브 방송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빅마우스 편이 되어주신 빅사모 가족이 있어 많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비오는 날 찬소리와 함께 지낼 수 있고 사랑을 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TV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레드클락 혜택 어제 누리셨나요? 네, 많이 레드클락 백년비초 많이 이용해주세요. 제가 이거를 판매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저는 좋은 제품으로 많은 분들이 건강을 내 식습관, 생활습관을 바꿔서 내 건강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홍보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수요일 일주일의 중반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로 채워져 더욱 빛나기를 소망합니다. 나야무님, 아카시아님, 바람의 실련님, 경고등님, 이서정님, 소리님, 야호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바람의 실련님, 찐찐팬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유진님, 병철님, 다락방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댓글을 안 쓰시고 회원가입을 뒤에 해주시니까 정말 더 찐 감동이 몰려옵니다. 빅마우스 TV 채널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빅마우스 함께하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빅마우스님 라이브 잠깐 봤어요. 수요일날 교회 다녀옵니다. 대전에 온 비 깜깜해요. 감사, 감독, 감격, 감탄합니다. 빅마우스님의 정열적 의상 예뻐요. 3명 중에 미영님만 눈에 보임. 어제 운동 라이브도 봤는데 손가락 안 좋아서 글은 못 썼어요. 손톱이 너무 아파요. 고구마 줄기 잎을 따서요. 고구마 줄기 잎 때문에 네, 오늘도 감사한 숙자 감사일기 씀 2025년 9월 24일 수요일날 오후 4시 35분 바람에 실려님 메롱 <laughs> 애교로 봐줄 거죠. 바람에 실려님 메롱 웃자 웃자 웃자. 네, 우리 애교 덩어리, 우리 방의 애교 덩어리의 책임자 우리 숙자 언니이십니다. 애교 덩어리, 애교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한 삶의 창님, 감사일기 1일차. Wow, wow, wonderful, 투더풀 멋지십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빅마우스님의 고운 노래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일상의 이야기 낭독을 들으면서 아보아의 일상이 감사한 일들이라는 깨달음이 있어 감사합니다. 편안한 직장을 다닐 수 있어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한 창의 삶이, 감사한 삶의 창. 너무너무 멋진 닉 이름이신데요. 입이 또 빅마우스예요. 빅마우스. <laughs> 네, 빨간 입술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우리 함께 감사일기 쭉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의 실려님, 오, 감사일기 인사 올려요. 바람의 실려님 어서오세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빅장님, 빅사모님, 유치님 앞으로 모든 근심은 바람에 실려서 보내시길 바래요. 정말 그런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바람에 실려서 근심 걱정 가라 가라 가라. 네, 사랑합니다. 야옹 까꿍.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바람에 실려님 이름 기억 잘하겠습니다. 우리 소리님의 감사일기, 야호님, 바람에 실려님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는 마음이 성공의 밑거름이 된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빗길 안전하게 퇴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의리로 하나된 빅마우스 우리 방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리야, 의리야, 건강은 의리다. 의리는 건강이다. 정말 빅사모 가족분들, 우리들이 의리를 지키는 거는 건강입니다. 정말 외쳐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빅마우스가 건강은 의리다를 지키도록 정말 많은 마음을 쓰겠습니다. 우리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일기 361일째입니다. 새벽 방송 마치고 시원한 아침 공기를 마시면서 가볍게 유산소 운동으로 하루를 준비합니다. 오늘 일어나는 일에 대해 감사하게 여기면서 화이팅 해봅시다. 마음이 너스해지면서 식단 관리의 계획에 차질도 많은 요즘입니다. 입맛이 있다 보니 이것저것 소식은 하면서도 먹으니 야단도 맞곤 합니다.
관리해주는 사람이 옆에 있으니 좋긴 한데 어떨 때는 눈 감아주면 좋겠다 <laughs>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지나가면 또 나의 잘못을 인정해 바랍니다. 병원에서 결과 나왔을 때 아, 내가 그때 좀 참았을걸 이런 생각도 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쉽지 않은 식단 관리지만 잘해왔던 만큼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관리하겠으며 이것도 습관이 되어야겠습니다. 손님 안내 후 점심 식사 시간에 사무실에서 집까지 걸어서 주변 상황을 다시 살펴봅니다. 지난번보다 다소 상가 공실이 줄어들고 조금 활기를 띠기 시작한 듯 합니다. 2차 소비 쿠폰 시작으로 다소 움직일지는 몰라도 아무튼 서민들이 경제활동에 웃음이 많이 들어오기를 기대합니다. 오후에는 3시간 강의가 있어 점심 식사 후 강의 준비로 조금 바쁘게 움직입니다. 오늘은 초보 중개사 몇 분 모시고 재개발에 대한 중심적으로 설명해 드립니다. 처음 접하는 내용이라 하여 기초 부분의 맥락을 짚어주고 심오한 부분은 실력을 쌓은 후 접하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재능 기부하는 오늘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직은 모두가 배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내가 모르는 분야는 알리고 하는 성의를 보이면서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할 듯 합니다. 2025년 9월 24일 수요일 하늘바다. 정말 재능 기부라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내서 후배들에게 정말 이 부동산에 알고 계신 그 재능을 알려주신다는 거 정말 대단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하늘바다님 역시 멋지십니다. 최고이십니다. 네. 토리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마우스 퀴즈 이벤트. 어떤 백인이 식인종 마을에 잡혀갔다. 식인종 추장 앞에 선 백인은 잔뜩 겁을 먹었는데 추장왈, 지금부터 마지막으로 너에게 말할 기회를 주겠다. 단 너의 말이 참이면 너를 구워 먹을 것이고 너의 말이 거짓이면 너를 삶아 먹을 것이다. 이래저래 꼼짝없이 죽게 된 백인은 한참을 생각하다가 한마디 했는데요. 이 말을 들은 추장이 결국은 백인을 살려서 보냈다는 거예요. 백인이 마지막으로 한 말은 무엇일까요? 백인이 힌트, 당신은 나를 어떻게 해요? 당신은 당신은 나를 땡땡땡땡 것이다. 이렇게 26일 금요일 아침 방송 끝날 때까지 마치시는 분 세 분께 공주밤 공주 정암밤 드립니다. 벌써 오늘이 목요일인데 오늘 벌써 세 분이 다 그냥 맞춰버리셨어요. 토리님. 선착수 3명 게시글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수천하님, 그 다음에 우리 보너스님, 저는 패스. 우리 또 한 분이 계신데 우리 김 실장님께서 주셔야 되는데, 김 실장님, 당신은 나를 삶아 먹게 될 것이다. 와, 머래님, 티파니님, 와, 이렇게 글을 또 주셨어요. 세 분인데 이 김 실장님께서 댓글 주소를 주셔야 될 텐데요. 네, 김 실장님 주소 부탁드립니다. 네, 토리님 이런 이벤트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토리님. 뒤에 이거 보이는 것도 우리 토리님께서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보너스님 44일자 감사일기. 하늘 플러스 바람 적당히 불어주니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날씨한테 감사한 날입니다. 패턴은 똑같이 다람쥐 쳇바퀴처럼 돌아가면서 뭔가 허전한 느낌, 싸늘하다, 뭐가 빠진 기분, 도대체 뭘까? 아, 기억났다. 막둥이 2학기 상담. 컥, 지금 몇 시지? 시간을 보니 2시 30분. 조졌네. 조졌어. 이거 어떻게 하지? 난 퇴근하면 막둥이 엄청 삐져 있겠는데. 오, 막둥아 미안해. 헤헤. 약속은 함부로 잡는 게 아니었는데. 퇴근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치킨 시켜줘야지. 진짜 미안해 막둥이. 나중에 상담하는 날 학교에 꼭 갈게. 사랑해. 엄마가 정말 워킹맘, 우리 엄마 일하시는 엄마가 아이 학교 챙기고 정말 상담하고 밥 챙겨주고 집 치우고 정말 너무너무 고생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 보너스님 따봉, 대단한 엄마예요. 우리 미경 언니 고마워요. 이렇게 게시글에 감사일기 게시글에 글 남겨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일 빅마우스 시청할 때마다 즐겁습니다. 모든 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 늘 행복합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정말 정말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조아님의 감사일기 217일자 9월 24일 오늘의 감사 세 가지. 걱정했던 작업을 안전하게 마치고 또 옮겨간 현장에서도 아이디어를 잘 내서 예상보다 일찍 끝내고 퇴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계속 생각하면서 작은 것 하나라도 메모하는 습관을 통해서 일의 효율이 늘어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수요 모임에서 아름다운 하음의 노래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67세 쌍둥이 자매님 행복한 시간 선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 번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는 못했지만 기회가 되면 용기를 내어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알지도 못해도 주변에 참 좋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저희의 삶이라 너무 감사합니다. 조한드림. 정말 주변에 계신 분들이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신 우리 조아님, 저 또한 너무너무 그 삶이 부럽고 감사드립니다. 저도 좋은 분들이 옆에 있다는 거 남부럽지 않게 정말 많이 있죠. 우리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정말 최고 있습니다. 늘 행복하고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께서 감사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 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의리야 필수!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감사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굿바이. 안녕, 안녕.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